대구간송미술관이 기존 상설전시회 작품들을 1년 만에 모두 바꿨습니다. 고려부터 조선까지, 서예부터 도자까지 시대와 종류를 아우르는 귀중한 전통예술품 30여 점이 관객들에게 선보입니다. 권기준 기자가 소개합니다.
봉황과 매, 호랑이 등 상서로운 기운의 동물 그림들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김홍도, 이인문 등 조선 후기 화가들이 풍류와 정취를 담아 그려낸 인물화와 풍속화 8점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특히 국보인 신윤복의 혜원 전신첩은 이번 기간을 놓치면 재관람을 기약할 수 없습니다.
못 보셨던 작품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특히 개관 이후에 가장 사랑받았던 작품 혜원 신윤복의 혜원전신첩을 상설전시실에선 아마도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상황입니다.
고려에서 조선시대까지의 도자기 15점도 선보입니다. 풍만하고 부드러운 곡선의 몸체에 연꽃을 입힌 청자 양각 연당 초문매병, 순백의 표면에 낚시꾼을 그린 백자 청화동자 조어문병은 특히 명작입니다. 처음으로 분청사기 넉 점도 포함됐습니다. 18, 19세기 서예 작품 가운데는 추사 김정희의 추수녹음이 압권입니다. 명품 전시 코너에서는 오원 장승업의 걸작 3인 문연이 관람객을 기다립니다.
작년보다 작품의 수는 좀 적지만은 조용하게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전시 형태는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가까이에서 이런 걸 접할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감사할 일이죠.
한편 대구간송미술관은 다음 달부터 AI 기술을 접목해 재창조한 신윤복의 미인도를 7월 진품 미인도 상설 전시에 앞서 선보이고 4월에는 추사 김정희, 9월엔 겸재 정선 기획 전시회를 엽니다. KBS 뉴스 권기준입니다.